자전거 잘 타지요. 가방까지 메고 타네요. 엄마가 따라간다. 따라간다. 채원아, 자전거 타는 거 재밌어요? 네. 채원이 큰 자전거 처음 타는데도 잘 타네요. 어, 저기 버스 온다. 우리 비켜야겠다. 이쪽으로 비켜주세요. Preschool을 가는 날입니다. 두들버그 Preschool에 왔는데요. 채원이가 잘 할 수 있도록 기원할게요. 채원아, 학교 들어가자.
네.
여기가 채원이가 앞으로 일 년 동안 다닐 두들버그 Preschool입니다. 채원이 오늘 처음 등교하죠? 엄마 보세요. 채원이 학교에서 잘할 수 있죠? 네, 엄마도 손 흔들어 보세요.
Goofy, Noodle.